안녕하십니까. 포항세명기독병원 심장내과 전문의 김훈태입니다. 오늘은 흔히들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이상지질혈증의 치료 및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겨울이 비교적 늦게 찾아오는 것 같기는 하지만 겨울철에 저희 순환기 내과 의사들은 많이 바빠집니다. 심뇌혈관 발생률이 날씨가 추워지면 급격히 증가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은 혈관 내막에 쌓여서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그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혈관 내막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빨아들여 혈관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지질혈증은 콜레스테롤 대사가 나쁜 쪽으로 일어난 상태로 그 자체로는 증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심장혈관의 병을 일으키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뇌혈관의 병을 일으키면 뇌경색을 일으키게 되고, 다들 아시겠지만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뇌졸중이 오게 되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게 됩니다. 이 표를 보면 허혈성 심장질환은 전세계 사망 원인이 1위, 뇌졸중은 2위를 차지하고 우리나라에서도 2위, 4위가 심장 뇌혈관 질환이 각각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뇌혈관 질환을 줄이는 일은 인류의 중요한 숙제이며 최근 시행된 대규모 연구들에서 이상지질혈증 관리가 이 숙제를 푸는 중요한 실마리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지질혈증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지질혈증은 총 콜레스테롤 240 이상, LDL 콜레스테롤이 160 이상, 중성지방이 200 이상, HDL 콜레스테롤은 40 이하 중 한 가지만 만족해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저HDL 콜레스테롤 혈증이 이상지질혈증에 포함되므로 엄밀히 이야기하면 고지혈증이라는 표현보다는 이상지질혈증이라는 표현이 정확하지만 통상적으로 고지혈증이라는 표현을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상지질혈증 중 고중성지방혈증을 진단하기 위한 혈액검사는 최소 9시간에서 12시간이 금식이 필요하지만 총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 식후에도 현저히 변동하지 않아서 반드시 공복 상태에서 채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상지질혈증은 한국인에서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요? 2020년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전체 한국인이 38.4%가 이상지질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는 45.6%, 여자는 31.3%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남자에서 더 흔하게 나타나고 있지만 50대 이상에서는 여성에서 남성보다 고지혈증이 이상지질혈증 유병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폐경으로 인한 여성 호르몬이 좋은 효과가 없어졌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폐경기 여성분들 경우는 더 적극적으로 이상지질혈증에 대한 검사를 받기를 권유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240 이상인 사람이 본인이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라고 알고 있는 비율은 60%를 약간 넘으며 그중 절반 정도만이 약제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고콜레스테롤 혈증 성인 중 절반에서 고콜레스테롤이 조절되고 있는데 약제를 복용하면 85%까지 총 콜레스테롤 200 미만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이상지질혈증은 비만, 당뇨병, 고혈압이 있으면 동반되는 경우가 흔하므로 이런 대사성 질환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동맥경화라고 이야기하는 죽상경화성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위험인자에는 당연히 LDL 콜레스테롤이 포함되며 그 이외에도 나이, 관상동맥 질환의 조기 발병 가족력, 고혈압, 흡연, 저HDL 콜레스테롤 혈증이 있고 이런 위험인자들 및 혈관질환, 당뇨병 유무를 고려해서 LDL 콜레스테롤 목표치를 정하게 됩니다. 최근 미국 및 유럽 학회에서 LDL 콜레스테롤을 더 낮게 유지할 것을 강조하면서 올해 우리나라에서 개정된 진료 지침에서도 거기에 맞추어 목표치들이 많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이 표는 위험도 및 LDL 콜레스테롤의 농도에 따라서 어떻게 치료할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진한 보라색일수록 빨리 투약을 시작하라는 의미입니다. 관상동맥 질환이 진단된 사람은 LDL 콜레스테롤의 농도와 상관없이 지질 강하제를 투약하게 됩니다. 이상지질혈증의 치료는 생활습관 교정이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그중 식사요법을 살펴보면 탄수화물, 지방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포화지방산보다는 불포화지방산을 섭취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주식은 통곡물이나 잡곡으로, 채소류는 충분히, 적색육과 가공육보다는 콩류나 생선류를, 과일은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기름진 음식을 거의 먹지 않는데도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는 음식을 통해서 콜레스테롤을 얻는 비율이 20에서 30% 정도로 비교적 적고 간에서 생성되는 콜레스테롤이 70에서 80%를 차지하는데 이런 분들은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이 문제가 된 경우로 뒤에서 소개할 지질 강하제를 복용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생활습관 교정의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운동요법입니다. 표를 보시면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일주일에 5일 이상, 한 번 하면 30분 이상, 속옷이 젖을 강도 이상으로 조깅이나 자전거 타기를 하면서 격일로 근력 운동 및 스트레칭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 생활수칙에는 적정 체중과 허리둘레 유지, 금연 절주가 있는데요. 몸무게를 키 제곱으로 나눈 값인 체질량 지수 BMI를 25 미만으로 유지하고 남성의 경우 허리둘레는 35인치 미만, 여성의 경우 33인치 미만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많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흡연은 하지 않는 것이 본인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금연 방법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 줄여서 끊는 감연법보다는 한 번에 끊는 단연법이 효과적이라고 보고되고 있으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오늘부터 금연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술은 가능하면 마시지 않는 것이 좋겠으나 마신다면 술을 제공하는 잔을 기준으로 하루에 한두 잔 이내로만 드시기를 바랍니다. 술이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린다는 연구들이 있지만 알코올 자체가 칼로리가 높고 술과 같이 먹는 안주들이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나쁜 LDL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을 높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런 이상 생활습관 교정과 더불어 중요한 약물 치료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질 강하제 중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약제는 스타틴이라는 약입니다. 스타틴을 사용해도 목표 LDL 콜레스테롤 수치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는 에제티마이브를 병용한다든지 PCSK9 억제제라는 주사제를 2주에 한 번씩 피하 주사를 맞게 됩니다.
지질 강하제의 작용 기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스타틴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에 관여하는 HMG-CoA 환원 효소를 억제하는 약이고, 에제티미브는 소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저해하는 약입니다. 최근에는 스타틴과 에제티미브 복합제들도 많이 나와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면서 지질 강화 효과는 더 높이고 있습니다. 세포 표면의 LDL 수용체 발현을 증가시키는 PCSK9 억제제도 최근 강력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의 기본이 되는 스타틴은 현재 7가지 종류가 사용되고 있으며 각 약제마다 용법, 용량, 특장점들이 있어 환자 개개인 특성에 맞춰 처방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타틴의 부작용으로는 소화장애, 속쓰림, 복통 같은 위장장애가 가장 흔하며 간독성, 근육독성도 보고되고 있는데요. 약을 중단해야 될 정도로 심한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그러나 투약 시작하고 한 달에서 3개월 사이 간 수치나 근육 수치 같은 혈액 검사를 확인해 볼 것을 권유드립니다. 많은 환자들이 당뇨병 발생에 대한 걱정으로 스타틴 복용을 꺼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고령이거나 스타틴 복용 전 당뇨병 경계선에 있던 사람들의 경우, 그리고 고용량 스타틴을 장기간 사용했을 때 당뇨병 신규 발생 가능성이 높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스타틴에는 오히려 당뇨병을 예방한다는 연구들도 있어 스타틴 복용 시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이득까지 생각한다면 스타틴을 꼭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도 당뇨병이 생길까봐 무서워서 안 드시는 경우가 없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간이 많이 안 좋거나 임신, 수유부에서는 스타틴을 복용하면 안 되며 여러 약제들과 약물 상호작용이 있으므로 평소 드시는 약이 있는 분들은 스타틴 시작 전 의사에게 다른 병원 처방전을 반드시 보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근에 많이 쓰이는 코로나 감염병 치료제인 팍스로비드의 경우도 병용 금기 약물로 스타틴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잘 확인받고 처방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상지질혈증은 한국인이 3명 이상이 가지고 있는 흔한 질병이며 심혈관 질환의 중요한 원인이 되는 병이므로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LDL 콜레스테롤 목표치는 최근 계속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한데도 건강기능식품으로 크릴 오일이나 RTG 오메가3 등 지방산 제품군만 복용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는 전문 의약품으로 판매되는 제품에 비해 함량이 매우 낮고 효능이 확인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으로 식사요법, 운동 등의 생활습관 교정으로 해결되지 않는 이상지질혈증의 경우 스타틴을 기본으로 하는 약물치료를 반드시 받을 것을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스타틴 복용 중단 시 2, 3개월이면 치료 전 상태로 돌아가며 이는 심혈관 질환 발생과 사망률 증가로 이어질 수 있기에 가능한 중단 없이 복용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Lower is better, earlier is better. LDL 콜레스테롤이 낮으면 낮을수록, 치료가 빠르면 빠를수록 효과가 좋다는 대규모 연구들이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지질혈증 반드시 관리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